할렐루야. 오래간만에 내가 만난 하나님을 소개합니다. 신약에서 만난 하나님을 소개합니다. 마태복음 일 장에서 한번 만났습니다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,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. 마태복음 삼 장에서는 두 번입니다. 마태복음 삼 장 구 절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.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. 삼 장 십일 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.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다섯 번입니다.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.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사 장 육 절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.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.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다섯 번입니다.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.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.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오 절 땅으로도 하지 말라. 이는 하나님의 발등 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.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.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세 번입니다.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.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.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. 믿음이 작은 자들아. 마태복음 팔 장에서는 한 번입니다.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. 마태복음 구 장에서도 한 번입니다. 마태복음 구 장 팔 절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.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세 번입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 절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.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두 번입니다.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는 한 번입니다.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.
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만난 하나님은 네 번입니다. 마태복음 십오 장 삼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. 마태복음 십오 장 사 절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. 마태복음 십오 장 오 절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. 마태복음 십오 장 육 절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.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두 번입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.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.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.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는 세 번입니다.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그런즉 이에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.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한 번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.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열두 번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두 번입니다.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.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.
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는 여섯 번 하나님의 호칭이 나옵니다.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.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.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는 한 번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는 세 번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일 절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이다 하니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에 두 번입니다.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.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만난 하나님은 일곱 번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마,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에서는 세 번입니다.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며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두 번입니다. 제구 시에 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. 그러므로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십팔 장에서 만난 하나님의 호칭, 칭호는 모두 쉰다섯 번 나옵니다. 예. 하나님의 호칭이 하나님이란 호칭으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, 삼 장 구 절, 오 장 사십오 절, 육 장 삼십 절, 십오 장 사 절, 십구 장 육 절, 이십이 장 삼십일 절, 삼십이 절, 이십칠 장 사십삼 절 아홉 번 나옵니다.
하나님의 라는 호칭으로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, 사 장 삼 절, 사 절, 육 절, 오 장 구 절, 삼십사 절, 삼십오 절, 팔 장 이십구 절, 십이 장 사 절, 이십팔 장에 두, 십이 장 사 절, 이십팔 절에 두 번, 십사 장 삼십삼 절, 십오 장 삼 절, 육 절, 십육 장 십육 절, 이십삼 절, 십구 장 이십사 절, 이십일 장 사십삼 절, 이십이 장 십육 절, 이십일 절, 이십구 절, 이십삼 장 이십이 절, 이십육 장 육십일 절, 육십삼 절, 이십칠 장 사십 절, 사십삼 절, 오십사 절 모두 스물일곱 번 나옵니다. 하나님은 이런 호칭은 마태복음 사 장 칠 절, 오 장 팔 절 두 번 나옵니다. 하나님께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사 장 십 절, 구 장 팔 절, 십오 장 오 절, 이십이 장 이십일 절, 이십육 장 육십삼 절 다섯 번입니다. 하나님 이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육 장 팔 절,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두 번, 세 번입니다. 하나님과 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한 번입니다. 하나님으로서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한 번입니다. 하나님이요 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두 번입니다. 하나님이로다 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한 번입니다. 하나님의 신이라 라는 호칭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한 번입니다. 하나님은 이런 호칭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한 번입니다. 하나님을 이런 호칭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, 이십칠 장 사십삼 절, 삼 절 두 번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 위에 있는 말씀을 뒤에까지 연결해서 압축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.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육 절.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사 장 사 절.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마태복음 사 장 육 절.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. 하나님의 보좌이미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. 하나님의 발등상이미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오 절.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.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 절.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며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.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. 하나님의 아들이로서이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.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마태복음 십오 장 삼 절.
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. 마태복음 십오 장 육 절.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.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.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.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는 너희는 빼앗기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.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. 하나님의 것은 다 어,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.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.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이 절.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일 절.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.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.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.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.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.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. 마태복음 삼 장 구 절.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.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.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. 마태복음 십오 장 사 절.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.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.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신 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 절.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. 하나님이 원하시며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. 하나님께 영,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사 장 십 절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. 마태복음 구 장 팔 절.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며 마태복음 십오 장 십오 절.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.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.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사 장 칠 절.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팔 절. 하나님을 사랑하셨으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. 하나님을 신뢰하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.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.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. 하나님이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. 하나님은 죽은 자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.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.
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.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. 마태복음 육 장 팔 절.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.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. 이와 같이 마태복음에서 만난 하나님을 소개했습니다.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멘. 주 예수 오시옵소서. 마라나타.